여기는 안땅마님이 더 야무지니까. 안땅마님 하는 일이 뭐야?
애기 옷 포장하고 있어요.
장난 아니야? 안땅마님의 애기 포장 다 해?
아, 저는 네네네.
집안 살림하는 기본이 도마하고 칼 아니더냐?
네.
받아라. 간다. 뿅. 근데 너 올 한해는 진짜 조심해야 돼.
예.
아니, 카타칼로도 벼갖고 손가락 날라가게 생겼어. 아이고. 가? 안 가도 돼.
아유, 혹시 알아요?
똥구녕하고 귓구녕만 막어. 여긴 새는 돈만 잡아도 돈 벌어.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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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. 어떤 신장이 내 신장이냐? 어떤 신장이 내 신장이야? 오방 신장이 내 신장이냐? 찬양 신장이 내 신장이야? 우레줄에 표장 신장. 아이, 아이, 천사님, 딱 한번 좀 몰라? 아이, 여 콧대기를 건들면 어떡해? 어디까지 했지? 우레줄에 표장 신장, 방금 둘른 금난 신장. 받으라.
가자, 가자.
얼씨나 잘한다.